대상포진은 그냥 오는 거 아니에요. 대상포진 온 사람은 대개다가 1, 2주 전에 피로가 굉장히 쌓여 있는 경우, 그래서 눈 쪽으로 오는 대상포진은 안과에서도 굉장히 심각하게 취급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항바이러스 치료를 하지 않으면 재수가 없는 경우는 실명하는 수도 있어요. 정말 안면신경마비는 어느 날 갑자기 와요. 아직도 안면마비의 원인은 잘 모르지만 바이러스로 오는 감염이 아니겠는가. 그래서 그 상당히 많은 것 중에 하나가 대상포진이다, 이렇게 생각하는 경향이 많아요. 그러면 다른 바이러스는 없나? 물론 있죠. 그러니까 여러 가지 중에서 상당한 퍼센트를 차지하는 게 대상포진이다. 대상포진은 그냥 오는 거 아니에요. 대상포진 온 사람은 대개다가 1, 2주 전에 피로가 굉장히 쌓여 있는 경우, 그런 사람들한테 대상포진이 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심리적이나 또는 육체적이나 스트레스라고 말하지만 그 스트레스가 육체적 피로가 온 경우에 대상포진이 올 가능성이 상당히 많아요. 보통 대상포진은 몸에 물집이 생기죠. 얼굴이나 가슴이나 복부나 눈썹에서 눈 쪽으로 또 그렇게 오죠. 그래서 눈 쪽으로 오는 대상포진은 안과에서도 굉장히 심각하게 취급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것을 항바이러스 치료를 하지 않으면 재수가 없는 경우는 실명하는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항바이러스 치료를 정말 빨리 해야 됩니다. 안면마비는 우리 얼굴에 신경이 5개가 이렇게 나누어져요. 첫 번째 제일 위에가 이제 이마로 가는 거, 그리고 눈으로 가는 거, 그리고 코 쪽으로 가는 거, 그리고 입 쪽으로 가는 거, 그리고 목으로 가는 거, 이렇게 5개 있어요. 그런데 이제 대개는 이게 서로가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어느 하나가 약간 마비되더라도 서로가 연결되면 괜찮은데 전부 다가 마비돼 버리면 눈도 감기지 않고 입도 삐뚤어지고, 그래서 사실은 눈이 안 감긴다, 그리고 입이 저쪽으로 정상 부위로 당겨간다, 그게 제일 큰 증상이죠. 말초성이라고 하는 것은 머리 안에 있는 제7번째 신경이 안면신경이에요. 이 안면신경이 어디로 나오면 귀 뒤에서 나와요. 여기서부터는 이제 말초지요. 그러니까 이제 전기 회선이 나오다가 요는 부기가 빠지면 빨리 원상으로 돌아가는데 밑에 건 아직도 부기가 덜 빠져가지고 마비가 되는데, 그러나 대개 한 1년 이내는 염증 치료를 잘 하든지 부기를 빠지게 하면 회복될 가능성이 있지만, 1년이 지난 신경은 신경 안에 있는 그 축색이나 이런 것들이 손상을 입었기 때문에 회복이 안 돼요. 그럴 때는 내과적인 치료는 안 된다 이렇게 생각하시고 외과적으로 수술을 해야 되죠.
초기 안면마비는 우리 성형외과 선생님들이 타치할 부분은 아니에요. 적어도 한 1년 미만의 사람들은 회복할 가능성이 많기 때문에 일반 내과적인 진료를 먼저 해야 돼요. 그럼 내과적인 진료를 하는 과는 신경과, 이비인후과, 신경외과, 한방 선생님들 이런 사람들이 하시고 이제 회복 안 되겠다, 그런 사람들만 저희들 성형외과에서 취급하죠. 눈썹에 이마에 주름이 안 만진다, 주름이 없어진다, 그러면 눈썹을 약간 거상하는 방법, 점점 더 심해지면 눈이 안 감긴다, 그건 어떻게든지 수술해야 돼요. 눈이 아프기 때문에 눈물이 다 증발돼서 각막에 손상이 오면 각막에 구멍이 난다 이 말. 그러면 큰일 나요. 실명돼요. 그렇기 때문에 그걸 위해서 우리가 수술해야 됩니다. 측두근, 씹는 근육을 이용해서 우리가 눈을 감게 하죠. 입도 마찬가지죠. 턱두근이나 이 저작근, 이 두 개를 움직여서 입을 고정하는 방법이죠. 그냥 첫째는 대상포진에 백신을 맞아야 된다고 생각해요. 그리고 두 번째는 몸이 피로하지 않아야 됩니다. 물론 그거는 쉬운 건 아니죠. 그리고 세 번째는 가족력이 있나 물어봐야 돼요. 대상포진에서 구워나서 있었는가, 자기 집안에 뭘 거기에 신경 써야 됩니다. 저희 집에서도 저희 부친도 그랬고 저희 누나도 그랬고 일시적으로 입이 마비된 적이 있었어요. 그래서 저도 열심히 대상포진 예방주사 아마 얼른 얼른 맞고 있습니다.